영은교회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영은교회 화이팅!
자, 화이팅! 자, 찍습니다. 세 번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됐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사회자 올라가세요, 목사님.
난 좀 이따 강단에 안 올라가요. 여기 자기가 여기다 해줄게.
예.
여기서?
예, 거기다가 예, 그렇게 하셔. 잘 나오니까 그렇게 하셔. 찍어드려, 빨리 찍어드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한 번 더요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됐어요. 이제 올라가셔요. 예. 예. 자, 진행하겠습니다.